음영 부메랑?
어, 셀프 부메랑. <laughs>
시작.
아, 뭐야. 아, 몇, 몇 번 하는, 몇 번 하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진쟁이 감군입니다. 오늘은 세기프렌즈 두 번째 정기 모임에 가는 날인데요. 저번에 제가 올렸던 over tourism 대한 여행에 대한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있을 캠핑에 관련된 뭐 공지를 듣고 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역시 저번에 빌렸던 장비를 반납하고 또 새로운 장비들을 빌리는 그런 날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요거는 이번에 제가 빌리는 거예요. 이번에 좀 장비 이동 때문에 캐리어를 빌렸고요. 그 다음에 삼각대하고 십사 밀리미터 광각 사진을 좀 다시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알 쓰리랑 바티스 백삼십오 밀리미터 이번에 빌렸고요. 어, 제가 이때까지 픽시 에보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오늘 이거를 반납을 하고 새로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픽시 에보 레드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게 지금 세기프렌즈를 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사만 이천 원에 샀어요. 인터넷 최저가가 사만 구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 좀 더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득이죠? 아, 원래 블랙을 사려고 했는데, 네. 아, 너무 좋아요. 근데 레드도 예쁜 것 같아서 한번 레드로 사봤고요. 요거로 앞으로 또 다양한 컨텐츠들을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기프렌즈 하면은 싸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자, 오늘도 받았습니다. 활동비 요거를 한 오만 원 네 번 정도를 받을 수가 있는데 마지막에 원하는 장비를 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은사님, 요거 어떤 렌즈죠?
이거는 오토스 백 밀리미터 렌즈인데요. 이 친구는 가격이 대략 칠백만 원이 되는 가격입니다. 보이시나요?
와, 완전 라인이 너무 예쁘네요.
그 렌즈의 특징은 자동 초점이 안 되고 무조건 수동으로만 해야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캐논 마운트와 니콘 마운트로만 이렇게 나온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렇군요. 자, 오늘도 왔습니다. 민수님의 엽서 타임. 이 엽서 이거 왜 맨날 나눠주시는 거예요?
이거 그냥 이제 취미생활 하는 건데 뭐 나누면은 이걸 이제 받으면서 사람들 좋아하는 모습 보면은 저도 기분 좋으니까 그렇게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매번 나눠주고 있네요.
멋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감사히 고르겠습니다. 뭐 고르셨어요?
저는 이걸로 골랐어요. 다 예뻐서 고민이 많았, 많았습니다. 요 세 가지 타입이네요.
윤서님 뭐 고르시나요?
저는 이거. 어, 얘 예뻐. <laughs> 사실 이 두 개 중에 고민하고 있어요. 저는 이 친구.
저는 요거를 골랐습니다. 왜냐? 이거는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laughs> 감사해요 진짜 매번.
근데 저희가 원래 이거 한 분씩 다 증정해드리는데 고생 못 찾고 아름씨가 다섯 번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연결했는데 갔어.
저 오른쪽인데요. <laughs>
말고 나머지 분들 꽤 늦게까지 떠드셨을 것 같은데? 한 한 시?
맞아, 있었던 것
육 년을 다니다 보면 학교
다가 그냥 이뻐서 구경했다. 날씨
손으로 갔었는데 가는 길에 가면 이걸 함께 들리는 것도 좋을 들어보니까 좀 되게 공감 가는 부분이 있었고.
제가 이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보통 그러고 다음날 안 갈 텐데.
기다리는 저녁 시간.
딸과
감사합니다.
아름씨 딸기지. 대략 이렇게
이렇게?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둘, 셋.
여기는 어, 셀프 부메랑.
부메랑. 시작.
아 뭐야? 아 몇 몇 번 하는 몇 번 하는 거야?
자, 오늘 이렇게 이 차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는 캠핑도 가고 또 세 번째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 재밌는 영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